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부모를 공경하라. 이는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너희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성경 속에 나오는 여러 믿음의 사람들 다 이렇게 부모를 공경함으로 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을 볼 수 있습니다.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말씀하셨을 때 그는 아버지를 모시고 가족들과 함께 고향 땅을 떠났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은금과 욕식이 풍부하였더라. 엄청난 복을 받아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당신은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의 방백입니다. 이런 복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삭을 볼 수가 있는데 이삭은 자기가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서 죽는 데까지, 자기를 번제로 드리는 데까지 순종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아버지가 종을 시켜서 신부감을 구해가지고 왔을 때 얼굴도 모르는 사람이지만은 그냥 무조건 받아들였습니다. 순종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삭은 거부가 되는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주 귀하게 세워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성경 본문에 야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로부터 미움을 사서 멀리 떠나게 되었는데 어머니도 아버지도 멀리 떠나보내면서 부탁을 합니다. 반드시 믿는 여자를 아내로 삼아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아버지 이삭이 그렇게 하면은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리라. 그리고 이 땅을 하나님께서 너에게 그리고 너의 후손에게 기업으로 주시리라 말씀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야곱은 아버지가 어머니가 말씀한 대로 순종을 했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복을 받습니다. 거부가 됩니다. 그리고 많은 자녀들을 낳게 되고 생육하고 번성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을 볼 수가 있습니다. 17살의 나이에 노예로 팔려가서 많은 고생을 하였지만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형통한 자가 되었습니다. 복을 받았습니다. 그는 총리가 된 다음에도 자기 형제들을 만났을 때 먼저 아버지부터 물어봅니다. 살아계시느냐? 잘 계시느냐? 그리고 아버지를 자기의 가족들 다 불러다가 가장 살기 좋은 고센 땅에서 가까이서 모십니다. 지극정성으로 봉양을 합니다.
그리고 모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어렸을 때 자기 어머니가 젖을 먹여 가르치던 것을 일평생 동안 그것을 실천하고 순종합니다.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자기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길을 선택하였습니다. 희생하며 살았습니다. 고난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어머니가 가르친 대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룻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모압 여자인데 자기 시어머니를 따라서 시어머니의 고향으로 돌아와서 이삭을 주워가면서 시어머니를 지극정성으로 봉양을 합니다. 효성이 지극한 여인으로 소문이 납니다. 그렇게 했을 때 그 성내에 유력한 남자, 믿음이 좋고 그리고 인간성도 좋은 보아스와 결혼을 하게 되고 다윗 왕의 증조모가 됩니다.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옵니다. 그리고 또 저는 이 사람을 얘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과거에 일제강점기 동안에 이북 5도에서 세금을 가장 많이 낸 사람이 있었으니 그가 정찬우 장로인 것입니다. 그런 청년 때 결혼도 늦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가난하기 때문에. 그러나 누군가가 떡을 주면은 그 뜨거운 떡이 식기 전에 어머니에게 드리기 위해서 그 떡을 가슴에 안고 달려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가슴이 화상을 입어서 벌겋게 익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부모를 공경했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철저하게 하면서 말씀대로 살았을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이북 5도에서 세금을 가장 많이 내는 큰 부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부모를 공경할 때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되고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